저희가 사용하는 이 바로입금 서비스는 기업은행과 금융결제원이 협업해서 만든 소상공인들 위해 만든 거라 연매출 30억 미만인 가맹점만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또 그 사업자 통장을 기업은행 거를 사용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거기까지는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그 다음 단계로 하시겠다고 마음 먹으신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방문해서 뭐 이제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POS나 키오스크들을 이제 저희 것 쪽으로 변경을 한다든지, 또는 변경 않고 저희 거를 이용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뭐 유선 단말기만 하나 추가로 놓으신다든지, 아니면 무선 단말기 하나 개통하셔서 그걸 놓고 추가로 놓고 쓰시든가, 아니면 저희 쪽으로 이제 변경해서 쓰시면 되는 거고요. 그걸 변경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사업자랑 대표님 신분증만 주시면 저희가 이제 등록해서 저희 쪽 금융결제원에 등록이 돼야지만 이 바로입금 서비스를 저희가 대표님 휴대폰에서 이제 진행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게 이제 등록이 완료가 되신 분들은 저희가 방문해서 그 대표님 휴대폰, 대표님 명의 휴대폰에서 그 본인 인증 진행해가지고 저희가 바로입금 서비스를 신청을 해드리고요. 신청이 완료가 되면 연매출 3억 이하인 분들은 신청 모바일에서 신청한 걸로 이제 바로 끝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박스포스 팀에서 심사가 끝나면 대표님께 연락이 와서 뭐 오늘 00시부터 사용하시는 것들은 바로입금 서비스를 적용돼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연락이 오시면 이제 그때부터 쓰시는 것들은 카드 결제하면 10초 뒤에 바로 입금이 되는 거고요. 연매출 3억이 넘어가시는 분들, 이런 이제 매장인 경우에는 대표님 휴대폰에서 저희가 신청을 해드리고 그 이후에 그 매장에 그 기업은행 창구에 이제 대표님이 한번 방문을 해주셔야 되는데, 방문하실 때 사업자 등록증, 대표님 신분증, 그다음에 개인 인감도장, 그다음에 개인 인감증명서 9통 이렇게 띄셔서 방문하셔가지고 바로입금 서비스 신청한다고 말씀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접수하시면 이제 박스포스팀에서 심사가 끝나면 대표님께 연락이 와서 사용 가능하다 하면 그때부터 이제 결제하시는 것들은 10초 뒤에 입금이 되시는 부분이고요. 법인인 경우에 서류가 조금 더 복잡한데요. 법인 같은 경우는 법인 사업자 등록증, 대표님 신분증, 그 다음에 법인 인감도장, 법인 인감증명서 9통, 법인 등기부등본 전부사항, 그 다음에 법인 이사회 의사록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사본 이렇게 해가지고 그 창구에 방문하셔서 마찬가지로 바로입금 서비스 신청하신다고 말씀드리면 이제 그것도 박스포스팀에서 서류를 가져다가 심사를 하고 이제 대표님께 연락이 오면 그때부터 사용 가능한 방식인 거고요.